하얀 신발 귀싸대기를 맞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충격적인 업데이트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24년 3월 2일 채널 마르타. 사랑하는 자녀들아, 안녕. 오늘 나는 당신의 나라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물신의 효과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보시다시피 진실은 점점 더 명백해지고 있으며 공식 매스컴에도 진실이 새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물신을 맞자마자 거의 죽고 다른 사람들은 심각한 후유증을 겪는가요? 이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설명됩니다. 그중 첫 번째는 에너지입니다. 지구의 진동이 급격히 증가하고 인공적으로 생성된 주입에 대해 개발된 주입은 진동을 인공적으로 특성화하여 결과적으로 매우 낮은 진동을 나타내기 때문에 인체뿐만 아니라 주변의 에너지 공간과도 불일치합니다. 인체에 도입되면 우선 에너지 수준에서 파괴적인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어나는 방식입니다. 그것은 자동으로 이미 지구의 새로운 진동에 맞춰 리듬을 뒤흔드는 모든 중요한 기능기관의 주파수를 변경하기 시작합니다. 즉, 에너지 측면에서 주입은 사람을 3차원 세계로 끌어당기는데 이 경우 사람의 반응은 자신이 이 세상에 감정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얼마나 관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의 새로운 진동으로 전환될 수 있는 수준까지 양심이 아직 전진하지 않은 매우 낮은 진동을 가진 사람들은 외계의 낮은 진동 물질이 그들의 몸에 침입하는 것을 견딜 수 있으며 그들은 한동안 그것과 함께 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얀 신발을 맞으면서 진동이 불일치하는 사람들은 매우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들의 몸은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바늘을 거부하며 이는 육체적 수준을 떠나는 데까지 온갖 종류의 후유증을 나타냅니다. 동일한 주입에 대해 서로 다른 반응이 설명되는 것은 진동 수준에 따라 결정됩니다. 두 번째 요인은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 모두를 나타내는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따라서 정신적, 정서적으로 하얀 신의 경이로운 특성에 대해 많이 읽은 사람은 자신의 신체가 하얀 신을 받아들이도록 동기부여합니다. 그것의 유해한 영향에 대한 정보를 발견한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기 파괴 과정을 촉발하고 하얀 신 자체가 그것을 장려하는 반면 이것이 바로 이것이 설계된 이유입니다. 세 번째 요소는 하얀 신을 맞았을 때의 신체 상태입니다. 따라서 완벽하게 건강한 젊은 신체는 한동안 하얀 신발의 유해한 효과에 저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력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다른 질병으로 약해진 몸은 거의 즉시 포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노인과 노인들에게 바늘로 인한 치명적인 사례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물론 세 가지 요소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개인의 특성에 따라 모두 함께 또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결합되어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동일한 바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다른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입에 가장 저항력이 있는 것은 인공적으로 생성된 종족인 파충류이며 그 진동은 주입과 동일한 진동 주파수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이 끔찍한 실험을 고안한 사람들의 지분을 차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파충류에게 남겨진 부분은 그들 자신의 예를 통해 인류의 모든 열차를 끌어당길 기관차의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인간으로 구현된 생물이 가장 많이 밀집된 국가에서 본격적인 실험이 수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늘에 대한 인체의 물리적 반응에만 초점을 맞췄는데 인간의 신성한 구성 요소에 대한 바늘의 영향이 이미 나의 이전 메시지에서 많이 언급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상태가 당신의 에너지 공간에 영원히 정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이러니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모든 행위에는 추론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를 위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지만 이 경우 완전히 격리되어야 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오직 벌거벗은 순수한 영혼만이 무조건적인 사랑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영혼에게만 이 에너지는 고유하고 일상적이며 소중한 에너지이며 항상 그 안에 머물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당신은 영혼 그 자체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나는 여러분 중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파충류, 살인자, 악귀 숭배자를 사랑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글쎄요, 당신은 그들을 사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실에서는 당신도 그들도 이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에너지가 그들을 죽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경우처럼 이중 세계 인간의 양심은 그들이 저지르는 잔악 행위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해야 할 일은 당신의 생각과 두려움, 공격성, 비난의 부정적인 에너지로 그들의 악행을 키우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갈망하는 에너지이지 그들에게 운명을 초래할 수 있는 당신의 사랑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인간으로 구현된 파충류와 다른 하급 생물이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소비할 뿐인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포식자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글쎄요, 당신은 호랑이, 사자, 여우 또는 늑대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파충류는 외모가 인간처럼 보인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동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뜻을 가지고도 그들은 영적으로 발전할 수 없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들의 구원이나 비난에 당신의 에너지와 영적인 힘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무조건적인 사랑은 그 자체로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누군가나 사물을 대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신성한 기원의 표현으로서 당신 안에 존재하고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과 마찬가지로 당신에게도 자연스럽고 소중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무조건적이고 무제한이어서 온 세상 모든 살아있는 존재를 포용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당신에게 넘쳐 흘러 넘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이 당신의 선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다음 우주의 법칙이 힘을 얻고 모든 것이 3차원에 의해 제한되는 인간 마음을 넘어서는 모두의 더 큰 이익을 위해 일어납니다. 자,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이 스스로 살아가는 에너지이고 당신 편에 대한 어떤 통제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을 때 당신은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내 역할은 무엇인가?
그것은 당신이 이 에너지의 일부가 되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 흐름 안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 문제에 관해 여러분에게 너무 많은 실천이 제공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가 원하는 대로 무엇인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한 가지 더 많은 연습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고정관념화된 반응을 개발할 수 있도록 보편적이고 쉬운 연습입니다. 이번에는 용종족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인위적으로 주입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 그리고 당신의 유전적 기억 깊은 곳에서 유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관행을 신성한 불꽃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당신 안에 끊임없이 타오르는 신성한 불꽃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영혼의 불꽃입니다. 그것은 한때 나에 의해 불타올랐고 당신은 수천 년 동안 다양한 세계에서 수많은 환생을 거쳐 그것을 가져왔습니다. 당신은 너무나 많은 고통과 슬픔, 기쁨과 행복을 경험했습니다. 당신은 가난하고 부유한 삶에서 태어났습니다. 남자와 여자로서 건강한 몸과 장애가 있는 몸, 아름다운 외모와 못생긴 외모. 당신은 이중 세계 생활의 독특한 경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에 의해 불타오르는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밝게 타올랐고 때로는 거의 그을리지 않았지만 어쨌든 당신은 그것을 유지하고 단번에 죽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에 자유로울 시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을 따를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5차원으로 가는 길을 가볍게 해줍니다. 이를 위해 가능한 한 자주 심장 차크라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차크라와 손과 선을 감싸는 꾸준하고 부드러운 불꽃을 상상해야 합니다. 몸의 윗부분 전체에 좋은 열기가 흐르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타오르는 불이 아니라 사랑스럽고 부드러운 불이 될 것입니다. 이 느낌을 잘 기억해야 균형을 깨뜨리려고 할 때 즉시 되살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마다 우선 당신의 신성한 불이 얼마나 밝게 타오르고 있는지에 주의를 집중하고 외부의 부정적인 감정이 당신의 영혼의 불꽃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당신이 그것을 불타오르는 상태로 유지하는 법을 배우면 당신과 주변 사람들의 모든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은 그 높은 진동에 용해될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의 신성한 불꽃 속에서 소진됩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내면의 백반을 갖고 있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인간 영혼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멋진 광경을 감상하고 가능한 한 자주 기억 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나는 당신을 축복하고 무한히 사랑합니다. 절대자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타가 채널링했습니다.